예, 오늘은 우리 2017-2018 밀레니엄 사자회 회장님들과 조그만 야산에 등산을 왔습니다. 오늘 한 30명 정도 왔는데 그래 높지도 않고 그늘로 계속 갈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우리 회장님들과 끝까지 즐거운 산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회장님 오늘 저 등산회 하는데 말씀 한번 인사말 한번 해보이소.
반갑습니다. 6월 막바지에 밀레니엄 사자의 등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석 안 했지만 마음으로도 응원해 주신 우리 회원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맑은 날씨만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멋진 6월 마무리하시고 7월에는 더욱 복된 건강한 그런 달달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구포주례 야산에 등산한 우리 밀레니엄 사자에 오니까 참 좋네요. 참 좋고, 여기서 경치를 보면은 낙동강 줄기를 보면서 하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우리 그 사자에 한 30명 아주 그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왔습니다. 좀 등산로도 너무 좋고 또 동기들 얼굴 보니 너무 좋고 최고입니다. 오늘 화이팅!
처음부터 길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정상까지. 이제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숨이 찹니다. 근데 그늘이 있고 길이 잘 되어 있으니까 조금 쉽게 올라갑니다.
예, 이곳이 이 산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곳 같습니다. 밑에 보이는 부분이 낙동강이고, 낙동강 넘어서는 김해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이 아파트 보이는 데는 구포입니다. 산은 별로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자체에서 워낙 가기 쉽게끔 잘 해놔서 그래 어려움 없이 올라오는데 그래도 좀 숨은 찹니다. 야, 이거 몇 메다 걷는다고 벌써 한잔하고 오노.
막걸리 다 마시고. 막걸리 다 마셨다 이거.
이제 좀 하네.
꺼내라 빨리 꺼내라. 야, 팥빙수다. 팥빙수. 야, 내가 대신 내가 먹는데. 안 녹았어요, 회장님.
네가 빨았대.
어, 내가 빨았다. 내려라.
내렸다, 내렸어, 내렸어, 저기 있다.
내려놔. 응.
여기 내려.
아, 좋다. 아니, 총재님 없이 힘들었는가 봐.
아이고, 꼬시를 했는겨.
안 계세요. 아이, 꼬시를 했어.
당신한테.
내 뱃속에 꼬시를 했어요.
반갑습니다.
총재님, 아이스팩이 빨아라.
싫어요. 난 못 먹는다. 아이스 깨끼. 산에서는 아이스 깨끼 석빙고 최고입니다.
그 말이 더 되겠다.
아니, 총장님
한 말씀만 그냥.
앉아있어요.
앉아놓고.
총장님 앉아있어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아니, 막걸리 한 잔밖에 안 남겨놔서. 연기회장 어디 갔노?
옆에.
원래 총재님이야. 원래 총재님이야.
장난치서 안 보여.
야, 막걸란다. 내 발음은 갈른다.
아이고, 좋아요.
예, 오늘 정말 구포 무장애 숲길 우리 총재님하고 우리 박병기 총장님께서 참석해 주시니까 더욱 어떤 빛이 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다 같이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하고 행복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남역에서 내려가지고 4번 출구로 나와가지고 좀 걸어 올라왔는데 무회장의 숲이라고 하나도 장애물이 없고 그냥 쭉 올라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산이고 너무 좋네요. 오늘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 우리 그 1718 회장단에서 같이 다 등산 와가지고 총재님도 모시고 총장님도 모시고 너무 좋습니다. 만세! 와! 앞에 오고
마스크 끼요 벗어요.
야, 우리는 앞에
마스크 끼요. 산에 보자 보자.
앉아라. 일로 올라 언니야. 언니야 일로 올라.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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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뻗어 뻗어 뻗어.
총장님 너무 고생이 많아요. 잘생긴 우리 총장님 얼굴도 보여야 될 텐데.
정말 오늘 날씨도 좋고.
네, 너무 좋아.
와, 시원해. 시원한 바람.
깃발 날리는 사람이 하영이다. 아이, 밀레니엄 산악회가 이게 참 코로나 19 때문에 자주 등산을 하지는 못했는데, 예, 오늘 참 일기도 화창하고 우리 함께 하는 자리가 너무 참 좋습니다. 더욱 우리 여기가 부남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우리 그 둘레길 산책로 와서 이렇게 하니까 우리 이채원 회장님이 사전답사를 정말 멋진 것을 잘하신 것 같아요.
회장님 빨리.
그렇죠.
예.
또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리 들어오세요.
오세요.
예.
사진
나도 지키고 싶어 유튜브.
유튜브 오케이.
유튜브는 말을 해야 돼, 말을.
예.
말로 해야지, 말로.
하영이가 우리 여보잖아.
아니요, 말 나온단다.
여기는 숲길이에요.
말이 나온단다. 총장님 말씀하세요.
하늘바람 전망대인데 우리 총재님, 황종규 총재님 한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죠?
네. 역시. 우리 예.
날씨도 너무 좋고요.
아, 우리
여기가 무장애 숲길이 우리 그 저기 대한민국 부산시 여기 구포동입니까?
네.
아, 북구에.
구포동. 예. 북구입니다. 예. 예.
아, 정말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좋은 숲이 있어요, 그죠?
그렇죠.
예.
우리 이채원 회장님은 여기까지 또 오시느라고 미리 사전 답사하시고 하셔서 고생이
한 말씀.
늘 서핑보드 들고 오시고.
많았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예, 아이스케이크도 들고 오시고.
아이스케이크.
자, 총재님 화이팅!
총재님.
자, 우리 황종규 총재님 화이팅!
화이팅!
이채원 회장님 화이팅!
화이팅!
예.
예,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부분이 낙동강입니다.
어디 낙동강?
오늘 올라오는 데는 약 1시간 정도 걸렸는데 그래도 좀 오르막이 있어가 땀은 많이 흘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휴일 집에 있지 말고 이 산에나 들에나 많이 걷는 운동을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장수합니다. 건강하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